야, 이거 민망하게 되게. 야, 여기랑 여기랑 얘가 쓰고 이건 내가 쓰고.
<laughs> 같이.
어? 같이 잡고 이렇게 해야 돼. 일단은 우선.
된다고? 이거야. 아, 요거 돌리는 거야?
아, 이거로 되구나. 사용키 이거 아래.
오케이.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키 안 먹힌다 그래도 이거는. 야, 이거 <laughs> 얼마나 웃겨 미친.
이러고 있어 이제.
<laughs> 이러고 다니고 있어. 일단 안 먹히니까. 어차피 키는 이게 딱 두 개가 끝이라서 요거만 이용하면 될 것 같아. 이거 먹히는 게 아니라 지금 어색해서 그래.
아, 맞아.
얘는 워낙에 컨트롤러 해본 적이 없어서. 밀고.
아, 어떻게 하지? 나 이거 혼자서도 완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아, 제가 이제 뭔가를 해줄 겁니다.
아니, 우리가 건너가려면은 얘를 이쪽으로 끌어내야지.
빼?
그거 아닐까?
점프 점프해서 넘어가야 되니까. 아, 이제 적응했나 보다.
저랬다. 이제 알겠다.
좋아, 좋아. <laughs>
하고 내가 아래로, 너 위로. 아래로, 너 위.
나 위.
그렇지.
<laughs>
이제 뭔지 알 것 같다. 위로. 오, 이제 게임 잘 된다.
야, 좋네요. 아, 이제야 키 안 먹히네.
아.
컨트롤이 바로 이런 거지.
이대로 바로 통과야? 쾅. <laughs>
닫아버리고. 와, 그냥 한 손으로 닫아버리네요. 아, 여자친구네, 맞네.
아.
이쪽이야, 자기야.
우와. 아.
포옹으로 끝내라, 그냥.
하하.
더 이상의 뭐야?
뭐야?
아까 잡혀있던 애들인가?
상황 판단해보자.
오, 쇠사슬 하나 풀려있습니다. 그리고 레버가 있죠. 레버를 이용해서 잡으라는데.
저기 떨어뜨리면 되는 거구만. 오, 막 진동한다. 자,
너가 사용 되냐?
땡겨봐, 땡겨봐. 어떻게 되는 건지 보게. 아,
아, 저 다 풀어야 되는구나.
풀어야 된다고?
차징할 것 같은데? 내가 유인해. 그렇지, 유인해서 이걸 부시는 거지.
아, 부시는 거구만.
다음은 네가 이제 휘바람을 불러줘.
오케이. Hey, hey, come on, come on.
같이 있어줘야겠다.
너무 느린데?
피해!
우, 뱀.
오케이. 다음은 이쪽.
역시 게임 터득이 잘 되는구만.
여기 또 졸로 가지.
쪽이야.
불러, 불러, 불러.
농락주.
이쪽이야!
Come on, come on.
오, 온다, 온다!
우!
빠르다. 됐어. 이제 가운데로 유인해야겠네. 자, 너가 유인해줘야 될 것 같아. 내가 레버를 적당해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맞네, 맞네.
이렇게 딱 눌러줘.
서서히 오도록 유도한 후에 이쪽이야.
내가 잡고 있을게.
Hey hey.
땡겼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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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으면 되나 이제?
밟어. 손가락 밟어.
진짠가 봐.
잠깐만.
났어. 아까 동시에 해놔봐.
아, 동시에.
이씨.
더블 탭.
더블 팀.
밟아 헤드샷. 아, 좋아. 팀워크 좋죠. 네.
힘세구만.
언젠 던지더만 이제는 오늘은
아, 뭐야.
무심하게 가?
저 앞으로 가게.
다음에 또 봐요, 거인 아저씨분들. 스토리가 겁나 아름답네.
진짜.
아, 이거 진짜 이걸 컨트롤러 아저씨 리어카 밀어줬으면 <laughs> 더
빨리 빨리 옮겼을 텐데. 뭐 따로. 으아, 토한다. 막 이제 달팽이 나오나 입에서.
이미 떠날 준비를 하는 해리포터야? 저 수만큼 벗겼다고.
여기도 별빛이 많네.
<laughs> 좋습니다. 늑대들이 있다. 와,
지켜보고 있어.
언제든 등짝만 보여봐 그냥. 방심하면 물어뜯기면 그냥. 햇불을 들었다. 일어나.
아, 나 졸려. 나 더 잘래.
불방망이로 맞기 싫으면 휘두르기 할 수 있네.
나도 불.
뭐야?
아, 뜨거. 아, 동생 못하는 거네.
아, 동생은 불을
아, 귀여운데?
뭔가 뒤에서 습격해 올지도 모르겠다.
우.
동생 잘 따라오고 있어.
예.
산불 씨. <laughs> 응, 따라가.
응, 따라갈게.
엄청 많습니다. 뭐야?
우와, 뭐야?
개잔이네 미친.
뭐야? 우와, 이거 가까이서 볼 수 있어.
진짜 사람인데 이거? 진짜 사람인데 이거?
아, 이거 애들이 게임 못하겠는데.
인형이 아니네? 저리가. 겁이 없어 쟨.
오, 이 나뭇잎이 되게 가까워 있어.
리얼하다. 화면을 따라가는 듯 합니다. 네, 딱 드론이 딱 따라가는 거죠.
묘지.
공동묘지입니다.
묘비를 클릭하겠습니다.
묘비를 클릭. <laughs> 개병마.
오케이. 동생이 이런 짓 잘하지. 어? 저기서 누구 나오나?
저 구멍이 불 켜졌어.
불 켜졌어.
신부님인가요? 신부님 도와.
뭐야, 이.
괜찮아 보이는데? 노망이 아니길 바란다. 대화는.
불 주셈.
뭐야?
불 주셈.
저희 이것 때문에 왔는데요. <laughs> 아, 불 주랄까?
안 내줘.
아, 이건 동생만이.
극적, 극적.
왜 이렇게 컥컥대? 이 할아버지도 상태 별론가 봐. 약 나눠줘야 되나?
자.
나와.
뭐야?
또 늑대야. 늑대가 없어 지금. 어떡하지? 오, 뭐야?
어디로 뛰어야 돼? 오!
와, 수영도 못하는 게.
와!
손잡아.
와, 대단했다, 이건. 아, 잡았다.
저. 이 불은 누가 이렇게 던져준 거지? 그냥 가면 되나?
그거 같은데?
아, 그냥 등불 띄우는 거구나. 와, 여길 살아남는다고?
와, 이거는
이 급류를 살아남는다고? 오직 제가 컨트롤하는 거군요.
나 빠지클.
아, 아니.
야, 뭐야. 아, 살아났구나.
오, 좋은데. 일로 넘어가야겠다.
들어가는구만. 니용.
그런 소리 나, 거기서?
노래.
아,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막, 입 하나에서 두 소리 나는 거.
아, 네. 니. 동생 앉아 <laughs> 혼자 앉죠?
네. <laughs> 형은 뭐 뒤에 그냥 비서질이나 하죠.
비서질.
아, 글로 가는 거네? 어떻게 길을 또 찾. 나무까지 가서. 야, 상태가 막 한 명씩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잠깐만! 분명.
어? 뭐야! 아, 이건 뭐야?
<laughs>
살아있어? 아, 살아있네.
나도 빠져있네?
이거, 야, 이거 뭐야? 둘이 따로 가.
근데 제가 수영을 못하니까.
어.
엥? 오! 저 나무까지 잡는 게, 나 어디 갔어?
아, 다행이다.
와, 뭐야, 어떻게 진행? 뭐가 많이 스킵된 것 같은데 모르겠다. 야, 씨, 머리 베개하고 그냥 자는 줄 알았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잡고 있어야지.
<laughs> 나 잡고 있었는데?
<laughs> 와, 죽었다.
아, 이렇게 되네.
어.
오, 뭐야, 사람 손들이야?
뭐야? 어?
뭐야? 괴물이 있네?
아, 뭐야?
<laughs> 나무가지가 아니네?
야, 지금 5초 만에 두 번 죽었어.
여기서부터 이제
<coughs>
내가 끌어줘야 되구나.
근데 한 중간쯤 이렇게 와서,
저 사이를 통과해야 되네요.
와, 형 힘 장난 아니야. 올 힘 찍었나.
<laughs> 나뭇가지를,
쏴, 쏴, 쏴.
어?
살짝.
이런 커다란 나뭇가지를 티스푼 잡듯이 내려가야 되겠네요.
좀 내려가야 되는구만.
자, 난 오직 전진만 한다. 알아서 컨트롤해라. <laughs> 아까는 그래도 약간 현실적인데 여기는 약간 비현실적인 모습이 많이 나오네.
어.
오, 손 다가온다.
오.
와,
얼마나 무서울까.
진짜 얼마나 무서울까?
뭐지?
있지?
아, 아니야. 어?
스토리다.
아, 스토리였어. 아.
<laughs> 야, 중간에 튀어가지고 나무를, 야. 오, 뭐야.
나 빠져봐.